느낌을 받아요. 예.
사람 몸이 단백으로 되어 있으니까 단백이 결국은 필수 아미노산이거든요. 필수 아미노산 하나하나가 하는 역할이 있거든요. 그 하나하나 모자라는 게 따라서 당뇨가 오고 혈압이 오고 그 발육 촉진이 안 되고 이런 거예요. 예, 음식물로서는 이 아미노산이 100% 흡수를 못해요. 이 음식물은 이 약을 주고 키우니까 이 단백질이 제대로 이 성숙된 게 많이 없어요. 이 콩도 유전자 콩이지, 이 닭고기도 10개월 키워야 되는데 한 1개월이면 다 크니까 단백질이 제대로 생성이 안 됩니다. 이 아미노산을 보충을 안 해주면 그걸 이 단백질을 보충할 방법이 없어요. 제일 큰 거는 인체에 이 아미노산이 없으면 면역력이 약해지니까 건강하게 살라고 병을 이겨내려고 그러면 꼭 이 천잠을 먹어줘야 돼요. 현재까지 내가 권한 사람 중에 한 70% 이상이 반응이 다 좋아요. 이 암 환자도 그렇고 당뇨 환자도 그렇고 그다음에 고혈압 환자도 그렇고 이 혈압약을 먹으면서 이걸 먹게 되면 이 나중에 혈압약 띠도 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예, 거의 다 효과를 보고 있어요. 거의 90% 이상이 다 만족하고 있고.
인류의 건강한 삶을 실현시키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이 하늘의 선물과 맞닿아 탄생한 꿈의 식품 천잠. 생명공학의 신소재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100% 천연 실크아미노산 천잠은 인류의 건강하고 안락한 삶을 만들어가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.